오늘은 오월 십육일 월요일이고 발목을 다쳤습니다. 보여드려야 되나? 네. 다친 지 딱 이십사 시간 하고 육 시간 정도 된 것 같고, 어, 발이 너무 아파요. 발목이 너무 아프다. 그, 이렇게 꼬꾸라져가지고 발목이 완전 이렇게 훅, 이렇게 훅, 이, 이, 이렇게 형태로 넘어져 버려가지고 완전 삐끗했죠. 그래서 약간 걸을 때 툭툭 걷는 그 진동만 와도 엄청 아파요. 그리고 드디어 짠! 샤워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꼬질꼬질. 오늘 병원 갔다 오는 거 진짜 막 머리에 막 완전 땀 범벅 돼가지고 죽는 줄 알았는데 드디어 샤워 가능. 그리고 오늘은 집을 먼저 좀 많이 치워줘서 여기에 큰 빨래대가 있었는데 그걸 다 치우고, 그래서 이제 의자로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다닐 수 있어서 이제 그 뒤부터 계속 제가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와우, 너무 힘들어. 눈알 봐. 피곤한 눈알. 드디어 좀 깨끗해진 주방. 죽어가는 내 발 색깔 차이 봐. 별로 안 나 보이네. 워킹데드 나오는 좀비 발가락 같아. 붕대를 좀 풀어봤는데 발을 바닥에 그냥 평지에 붙이는 것도 아파요. 으악, 으, 아파. 아, 너무 높아. 너무 높다, 너. 딱 이 자세에서만 안 아파서 이 자세로 샤워를 하겠습니다. 그 외의 각도는 다 아파. 속상해. 어, 너무 아프다, 이것도. 오늘까지 재택을 하고 내일은 교육이 있어서 일단은 출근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, 오늘 점심시간에 조금 일찍 나가서 일반 정형외과를 가보려고 합니다. 다친 날이 주말이라서 어쩔 수 없이 갔던 병원이 저희 동네에서 그다지 소문이 좋지 않은 병원이라서 원래 다니던 정형외과를 다시 가보기로 했습니다. 이틀 만에 첫 커피. 택시를 잡은 지, 잡기 시작한 지 이십 분 만에 하나를 잡았는데 여의도에서 온 거예요. 저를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. 너무 심한데. 처음 갔던 병원에서는 이 주 동안 반깁스 차보고 그 다음에 목발 짚고 다닌 다음에 그 뒤에 경과 보고 엠알아이를 찍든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제가 워낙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주는 못 기다리겠고 괜히 기다렸다가 제대로 치료할 시기 놓치는 게 너무 무서워서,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따로 다른 병원에 가서 엠알아이를 찍고 그리고 다른 병원에서 의사 소견 받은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, 꾸준하게 다닐 다른 병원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. 실제로 이게 다 다른 병원이 맞고 그 다양한 의사 선생님의 소견을 좀 듣고 싶은 마음에 저 때만 해도 한 다섯 곳의 병원을 방문했고 시월 기준으로 지금까지 총 여섯 곳의 병원을 방문해서 의사 선생님들의 소견을 좀 들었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궁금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수술하지 않고 비수술로 치료를 받았습니다.